안녕하세요. 코로나19로 인하여 춤추는 강의실 강의를 영상 강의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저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영상 강의를 하게 됐네요. 세상에는 많은 종류의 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춤 중에서 현대무용에 관심을 가진 분들은 특별한 분입니다. 기존에 있는 것에 만족하기보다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세계에 대한 호기심이 있는 앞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현대무용은 현대예술의 일환입니다. 현대예술이 갖고 있는 그 여러 가지 대중적이지 않은, 친근하지 않은, 그래서 더욱더 매력적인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죠. 우선 현대무용이 가진 특성 중에서 첫 번째로 낯섦. 낯섦이라는 것은 익숙하지 않다라는 거죠. 새롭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 새로운 것이 좋다라고 머리에서는 인식하면서 실제 새로운 것이 저희한테 오면은 거부하는 것이 대다수입니다. 그렇지만 새 옷을 입으면은 불편하지만 항상 헌 옷만은 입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현대무용의 낯섦, 이것이 하나의 키워드가 되고요. 또 하나는 현대무용은 개별적입니다. Individuality. 모든 인간이 다 다르듯이 모든 안무자가 다 다르고 따라서 모든 무용작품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다르다라는 것에 대해서 또 어떤 사람들은 반감을 가집니다. 현대무용은 현대무용처럼, 발레는 발레처럼 어떤 한 카테고리에 넣어서 현대무용을 생각한다면은 현대무용을 완전히 잘 이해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현대무용은 작가마다, 무용가마다 다 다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현대무용은 애매모호합니다. Ambiguity. 이 애매모호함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애매모호함 때문에 사람들은 현대무용에 대해서 어렵다, 난해하다 그런 말을 많이 하죠. 그렇지만 이 애매모호함을 가지고 이것을 나의 시각으로, 나의 방식으로 작품을 이해할 수 있게 열어둔 것입니다. 이것은 관객의 몫이죠. 여러분 아는 만큼 보입니다. 아는 만큼 보이면 이 애매모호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방식으로, 나의 경험으로. 그래서 관객은 작가가 무의식적으로 열어놓은 작품에 자신의 인생과 자신의 경험을 반영해서 무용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현대무용의 매력입니다. 인터넷 질문에서 누군가가 <laughs> 질문을 하셨는데 저는 이 낯섦과 개별적인 것과 그리고 애매모호한 이것이 현대무용의 매력이 아닌가라고 대답해주고 싶습니다.
사실 현대무용은 다른 현대예술에 비해서는 비교적 현대화의 물결을 늦게 탄 분야입니다. 오죽하면 도리스 험프리라는 미국의 초기 현대무용가는 무용은 언제까지 잠자는 미녀처럼 잠을 잘 것인가? 다른 예술들은 다 새로운 방법으로 진화하고 있는데 라는 한탄도 했죠. 그 말을 50년대에 했는데 아직도 우리 주위에는 잠자는 미녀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용의 현대화 진도가 가장 느린 그 이유는 너무나도 친밀한 신체, 몸을 도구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발버둥을 쳐도 팔 두 개, 다리 두 개, 24개의 등뼈를 가지고 있는 그 위에 있는 머리, 이런 다시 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 느린 현대무용의 변천 과정 때문에 그러한 신체를 또한 가지고 있는 관객과 유대감을 계속 지킬 수 있었고, 오늘날 사실 어느 예술 장르보다 현대무용은 현대사회에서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가끔 유럽에 가서 좀 이름이 있다는 현대무용 공연을 보러 가면은 그 극장 안에 객석의 열기 압도당합니다. 당대 예술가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고요. 또 대부분은 만석입니다. 암표거래까지 있습니다. 어찌하여서 현대무용이 다른 현대예술 장르가 받지 못하는 이런 사랑을 받고 이렇게 현대예술의 중심에서 주목을 받게 되었을까요? 제가 좋아하는 일본의 무용비평가 미우라 마사시는 이렇게 말합니다. 무용은 인간에게 삶의 기쁨을 가르쳐준다. 태어나서 자라고 그리고 늙어 죽어가는 인간의 삶의 그 희노애락을 거의 직접적으로 느끼게 해준다. 춤을 보면 인간이란 어떠한 존재인가를 자세히 관찰할 수 있다. 이러한 무용의 매력이 물질 문명이 고도로 발달된 오늘날에 와서 더욱더 귀중한 가치를 가지게 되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서두가 좀 장황했습니다. 이제 오늘 제가 다룰 내용인 현대무용의 역사적 흐름으로 넘어갑시다. 세계사에서 몇 명의 특별한 사람이 역사를 바꾸었듯이 현대무용사에서도 몇 명의 특별한 사람이 현대무용사를 바꾸고 진행했습니다. 따라서 이 강의도 이 한 세기를 거쳐서 반항과 실험을 연속하면서 진화한 현대무용사의 주역들을 몇 명 소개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또 역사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가능하면 객관적 입장을 가지려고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역사란 승자의 역사입니다. 사실 최근까지만 해도 국내에서는 현대무용 역사를 말할 때 미국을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추적해보면 아주 재미있는 사실이 드러나 봅니다. 학자마다 견해가 다르겠지만 지금부터 약 1세기 전 미국 여성인 로이 플라와 이사도라 덩컨이 유럽에서 보여준 춤을 일단 현대무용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미국 여자는 미국을 떠나 유럽을 와서 춤을 발표합니다. 당시 미국은 이러한 자유롭고 개성적인 그녀들의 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미국에서 태어났지만 이들의 무용은 유럽에서 태어나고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현대무용은 시초부터 미국과 유럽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혹여 이 둘이 미국인이기 때문에 현대무용의 시작 역사를 미국이라고 한다면 억지가 될 수가 있겠지요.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한정되어 있어서 오늘은 이 두 사람 중에 특히 이사도라 덩컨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이사도라 덩컨은 한마디로 자유를 위해서 인형의 집에서 탈출한 노라입니다. 입센의 노라가 뛰쳐나온 것은 보기에는 안락하지만 그 안에 있는 이에게는 감옥처럼 답답한 가부장적인 가정이었습니다. 덩컨에게도 클래식 발레는 보기에는 아름답지만 답답한 무용 감옥이었습니다. 그 감옥은 테크닉을 답습하기 위해서 고문과 같은 훈련 과정을 거치고 시대적 착오적인 요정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사도라 덩컨에 대해서는 워낙 사생활의 스캔들이 주목을 받아서 그 예술적 철학적 가치가 조금 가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반항적인 무용가 이사도라 덩컨 덕분에 무용은 현대예술의 대열에 설 수 있었습니다. 우선 영상을 보시겠는데요. 로리 벨리러브라는 3세대 덩컨 레퍼토리 소유자, 제자들이 기억에 의해서 재생된 춤이죠. 그 로리 벨리러브가 춘 몇 개의 레퍼토리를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유일하게 이사도라 덩컨이 춘 아주 짧은 20초의 영상이 남아 있습니다. 아주 귀한 자료인데요. 영상 상태는 그렇게 좋지 않지만 아주 귀한 자료이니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Pourtant, Isadora n'a été filmée qu'une seule fois, images éphémères d'une nymphe tourbillonnant devant un parterre de satyres en frac.
Le tragique accident qui mit fin à son existence n'a finalement fait qu'abréger.
저는 이사도라 덩컨을 혁명가라고 합니다. 이사도라 덩컨의 가장 큰 업적 중에 하나는 신체를 해방한 것입니다. 무용가의 발은 중국의 천족과 같은 toe shoes에 얽매여 있었는데 그 toe shoes를 신고 춤을 추면은 남자에 의해서 지탱을 받아야 됩니다. 남자가 들어주지 않으면 돌 수도 뛸 수도 균형을 잡을 수도 없는 그 상태에서 toe shoes를 벗고 맨발로서 자기가 주체가 되어서 춤을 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콜세트를 또 벗어던졌습니다. 숨을 쉴 수가 있었죠. 이사도라 덩컨은 자신을 그리스 여신의 한 이미지를 만들려고 노력했고 그래서 그리스식의 튜닉을 입고 다녔습니다. 사실 덩컨은 나체를 찬양했습니다. 거의 벌거벗은 상태의 나체로서 춤을 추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주 얇은 옷을 살짝 걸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지성적이고 예술적인 감성은 그녀를 전혀 수준 낮은 상태가 아니라 아주 품격 있는 상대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장 또 중요한 것은 순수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게 되었습니다. 덩컨 이전에는 무용가들은 무용 조곡에 의해서, 무용을 위해서 만들어진 음악에 의해서 춤을 추는 것이 불문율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덩컨은 아주 순수, 소위 순수 음악, 베토벤이나 슈베르트나 쇼팽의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었습니다. 나중에 위에 사진을 보시면은 베토벤 머리 위에서 춤을 추는 덩컨의 사진이 있습니다. 베토벤은 춤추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라고 어떤 평론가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만큼 그 당시 사람들은 반발을 했지만 또 아주 환호도 주었습니다. 아주 통쾌했죠. 그 이후에 사실 무용가들은 어떤 음악이든 순서 음악이든 종교 음악이든 어떤 음악이든 무용을 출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연을 모방하는 자연스러운 움직임. 이사도라 덩컨의 움직임은 파도, 바람, 나무잎 같은 자연을 모방해서 움직이니까 아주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그러니까 고문과 같은 테크닉을 수련을 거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러나오는 자연스러운 신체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인정하는 움직임을 하였습니다. 스토리가 없는 추상무용의 시발점이 되었죠. 또 설명적인 무대 장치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그것이 당연한 이야기지만 당시에 무용 배경의 무대 장치는 굉장히 설명적이었죠. 호수가 만들어지거나 숲이 만들어지거나, 그렇지만 그냥 파란 커튼 하나를 걸쳐놓고 거기에 수많은 상상을 하게 하는 그런 블루 커튼을 사용했다 그러죠. 설명적인 무대 장치를 사용을 배제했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많은 현대무용가들이 이사도라 덩컨에게 빚을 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